와, 내가 말했지.
어쩔 수 없지 뭐.
쉽지 않은데? 그니까 내가 말했지.
아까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
안 맞는데? 색깔?
위에가 빠졌네.
다 하시는 거예요?
어. <laughs>
응?
획득했어.
<laughs> 일단 나가, 일단 나가.
이렇게 해서 17,300원.
<laughs> 그래, 내가 말했잖아.
대박이지 않아?
진짜 싸다고.
우리 6개 했는데.
17,000 미쳤다.
17,300원.
B동 가는 길 맞지? 어. 여기 있네. 귀여운데.
와, 이거 진짜
근데 나는 저거 호피 헬로키티가 진짜 귀여운데? 응.
그 앞에 가 있는.
오. 응? 지쳐.
높게 지는 거지.
여기가 패션타운이래.
밥 먹으러 갑니다. 법.
어디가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 네. 맛있지?
응.
맛있어요. 국물은 칼칼.
매콤 약간 칼칼한 된장국.
응, 매콤 칼칼 된장국. 24,000원. 24,000원.
저기, 여기, 여기.
동대문을 이렇게
아, 추워. 이. 아, 여기 반지 이쁜 거 많다.
나 여기서 산 반지 그때 만난 언니가 내 반지 정보 따갔는데.
아니, 반지가 여기 더 종류 더 많은 것 같은데? 성수보다? 이거 봐.
야, 핀 배지 진짜 많다. 응. 귀엽다. 핀 배지도 필요하면 사긴 사는데 필요한 느낌이 없어서. 야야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런 거 진짜 많아.
이거 진짜 쓸 수 있는 거야?
어? 진짜 쓸 수 있는 건가 본, 아닌가?
쓸 수 있는 건데? 안에 립밤 있는 거 같아. 이거 봐. 와, 대박.
끝까지 펼쳐봐. 몇 센치야?
아, 이따가 힘들 것 같은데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맨 끝에만 펼쳐보면 되잖아.
맨 끝을 45cm.
45. 오, 되게 길다.
아, 살까? 귀엽긴 해. 유니크하잖아.
그냥 작은 게 나은 것 같아. 뭔가 보일 듯 말 듯 귀여움으로.
이거 할래.
아까 찐따고 했는데 미안. 이거 예쁜데? 8,000원. 괜찮은데? 두 개 예쁘다.
근데 여름에 사면 되잖아.
아, 여름에 와서?
어.
아, 그래.
지금 안 살 건데.
머플러 season off 할인한다.
괜찮은데? 매운 거 먹고.
그러니까. 너무 짧지 않아? 아, 근데 넌 입을 수 있겠다.
치마 바지야.
아니, 그러니까 치마 바지긴 한데.
가죽 재질.
얼만데?
38,000원. 여기에 이거네, 완전.
와, 이거 플럼색 진짜 예쁘다. 와, 이거 완전히 겨쿨 색깔인데.
완전.
아, 왜 이렇게 너 그 집에 있는 거 같냐?
25,000원.
그냥 집에 있는 거 집은 거 같은데.
여름에 근데 그냥 이 안에 파우치도 있어.
응? 얼마야? 응?
2만 원, 2만 원.
응?
어, 부드러운데? 생각보다? 이거 두쫀쿠.
어, 두정쿠다. 우와!
이거 가방 이렇게 넣고 다니기 귀엽다. 귀여워.
아니, 귀여움.
안에 핀 귀엽네.
그거 귀엽다.
이거 예쁜데?
그거 예쁘다.
이거보다 이게 낫지.
근데 너 스타일은 이거야.
이거?
어. 근데 뭔가 보기 편한 거는
확실히 성수가 편하긴 하네.
음,
여기는 한 번에 섞여 있네.
음, 그래서 뭔가 어렵다.
이거는 약간 네모난 거 좀 큰 거 사보고 싶은데. 얘 얼마야? 3,900원?
에?
나 눈이 <laughs> 잘못된 줄 알았어, 내 눈이.
거짓. <laughs> 잠깐만. 응?
3,900원이야.
잠깐만.
맞잖아. 지금 나 8로 본 거 잘못 본 거 아니잖아.
응?
지금 3이잖아.
3,900원.
샀던 것 뿐이지.
우와, 진짜 갸르.
얼굴이 굉장히 커 보이는 효과가 있나 봐.
우와, 빼세요.
그치?
되게 귀엽다. 이거 뭔가 그냥 보관하는 것 같은데.
긁는 거 있네.
오, 긁어보자.
전매장 5%. 감사해요.
너무 싱거워. 어?
이 계단이다.
왜? 어?
여기야.
아, 그러네. 치즈 소스. 와, 씨.
여기 대박이야.
왜 이래?
여기 완전.
이게 뭐야? 아, 어지러워. 아, 여기 웨이팅 하느라고? 근데,
키위네, 진짜.
<laughs> 그치, 키위지.
진짜 키위네.
그치. 아이씨, 너 커피 먹을 <laughs> 진짜 나빴다.
<laughs> 아니야. 이거 한 입 먹.
이게 무슨 맛이지? 아니, 이게 무슨 맛이지?
그거 키위 맛. 키위 맛이야.
아, 좀 섞어야 되네.
응.
잠깐.
아, 카메라 내가 못했구나. 맛있지?
어? 여긴 커피 맛있네.
그러니까 더치커피가 유명한.
어.
어떻게 하는 거지?
Wow, wow, wow. 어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인사했어? 응, 잘했어. 몇 층 가야 돼? 그냥. 와, 대박이다. 와, 대박이다.
2층 마.
진짜 신기하다. 대박이다.
뭐야, 왜 이렇게 사람 많아? 근데 네가 사고 싶은 게 있어야 되는.
넥서스 팔았어. 근데 이건 이어폰 못.
그쪽에는 또 뭐가 더. 와, 근데 이런 애들은 다 어디서 오는 걸까?
넥서스가 많이
와, 대박. 아, 그냥 옛날 거밖에 없네.
너무 오래 걸려.
아, 이건 두꺼운 게 많다. 와, 카메라.
마음에 들 거야 아마 그거 색깔. 이거 찍을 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기다 보면 거기서
참.
너가 해. 해달라.
어, 그니까. 귀엽긴 귀엽다.
그치?
약간 피사, 약간 그게 그냥.
잘 가져가.
원래 완전 주황색이다.